알아서. 강하게 하면은 버터가 녹지가 않고 아예 타버려가지고, 어,
어, 그래. 나 며칠 전에 남정이랑 트레 그거 토스트 해 먹었는데.
그냥 녹이는 정도.
와우.
녹이는 정도로만
아, 냄새 너무 좋아.
뻗어냄새 바로. 어차피 요거를
그때 그 루프탑 감성이 있었어. 그 자취러의
아니 그, 그 방에 어떻게 몇 명이 들어갔었냐? <laughs>
기억도 안 나. 최소 다섯 명 이상이었던 것 같아.
음, 미쳤지.
한 면만 굽는 거야?
아니, 나는 양쪽 다 구울 거야.
좋아. 너무 약불이라. 어.
만 까 만들어.
아, 무턱대고 막 다 발라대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 다음날 삼 킬로그램 쪄 있을걸.
응, 안 됨. 이미 되짐. 많이 맡아본 냄새야.
그치.
어,
어, 이게 어디서 맡아본 냄새지?
그러게.
아, 아, 잘못 가면.
오, 이러면 진짜 타지. 그럼 그 달고나 맛이나?
이렇게.
치즈. 대박.
웃어? <laughs>
누가 웃었어? 무르, 무룰이야?
까마귀가.
이따 꿀. 그리고 이제 자취하다 보면 내가 안 잡으면 잡아줄 사람이 없잖아.
짠. 응.
그게 너무 싫어. 너 벌레 싫어하는데 어떻게 해? 연기가 나고 있어.
요런 게 달고나지.
그치?
<laughs>
소다 넣어야 돼, 소다. 끼야! 어, 나 탄 줄 알았어. 나 지금 잠깐 놀랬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 황설탕이야.
애기 입이야, 애기 입.
그러니까 안 먹고 핸드폰 한다고 혼내는 것 같고 난 뜨거워서 못 먹고 식히는 중인데.
음, 나는 살려고 그러는 건데. <laughs>
응. 그거 먹으면 진짜 베개 백 천, 천장 대고.
짠.
음. 괜찮아.
이쪽은 괜찮아.
뭐 칼이.
오미나. 깜짝이야.
아니,
어머, 나
이 기름은 뭐야?
올리브유 이거 먼저 하면 안 되는데. 어머, 저 잘못했어요.
우와! 그럼 뭐가 먼저 했어야 돼요?
이게 계란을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와우!
야, 이거 노란색 알이 엄청 크다.
우유는 왜?
이거 좀, 어, 좀 부드러우라고 소주 잔 삼분의 일 정도.
계란 후라이가 아니야?
계란 두 개. 하랑 소금 간 살짝.
계란찜 느낌 아니에요? <laughs> 이러면? 우유 계란찜 같은?
아, 이거 스크램블 할 건데, 스크램블 할 때 불을 너무 세게 먼저 해놓고서 하면 안 돼.
아. 아. 그래, 그러면
어, 그냥 계란 전돼. 그러면은.
물이야.
응?
맘 만나면 됐지. 너무 좋아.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완전 좋아. 아니, 근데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
응. 진짜로? 응. 자, 텐트 칠 수 있어.
텐트가 이십 킬로그램야.
아, 아.
내, 내 텐트가 이십 킬로그램라서 내가 너네 집까지 들고 올라갈 수가 없어. 사다리차 불러야 돼. 두 장.
세 장?
나 두 장, 너 한 장.
아.
오.
야, 이 바람이 이쪽으로 보니까 후추가 나한테 나오잖아.
미쳤다.
네?
맛있어. 그 여행 가면은 술 먹, 많이 먹어도 다음날 꼭 조식 먹거든? 그때 먹는 그 맛. 이거 한 번에 다 먹어도 되나?
희생전술이지. 어, 그럼 맛있어. 야, 이거 찹쌀떡처럼 됐네.
어, 진짜야. 진짜 빵 먹는 느낌이 안 나고 찹쌀 도나스 먹는 그런 느낌?
응? 이거 내가 집에서 만들어도 떡볶이보다 맛있다.
아, 그래?
응.
근데 맛있어. 잠깐만. 됐어.
저녁 준비하러 가자. 어, 반짝반짝하다.
내가 불 켰어. 끌까? 응? 얘는 그 근데 view, view도 좋아. 여태까지 계속.
어?
응. 카드를
봐봐. 이렇게.
그렇지.
오. 우리 집 고양이랑 목소리 똑같이. 먹어야 돼. 배고파. 그 단 걸 먹었는데도 배고파.
저녁. 저녁.
하러 가자.
좋아. 너무 너무 좋잖아.
일단 고구마도 좀
수고.
앞에 있다. 자. 이 누린내 때문에 핏물 제거하는 거니까.
와우.
짠. <laughs> 이거
도마를 끼안고.
어, 책받침처럼 쓰고 있었네.
뜨거워.
따가워!
괜찮냐면 잡은 것 같아.
다행이다.
잡은 것 같은데?
색감은 엄청 좋아. 그러네. 양파.
좋아, 좋아.
버섯. 야, 이거 나 밀키트를 원래 잘 안 쓰거든?
응.
모든 음식을 거의 내가 어, 내가 집도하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재료 손질부터 다?
근데 이거 이렇게 됐다, 이제. 그러면 나 부탁 한 가지만.
뭐?
그 안에 들어가면 내가 그 꽃빵 데펴놨거든?
전자레인지에?
응. 냄새 좋네. 그냥 먹는 거.
캠핑 갬성 갬성.
야. 어, 은수가!
너 뭐?
아니, 난 그때 노래방이 잊혀지지가 않아.
남정이가 어 남정이가 그렇게 신이 나가지고 춤추고 딱 그때인 것 같아. 정리하고 먹어야 된다면 어 나 좀 누워서 이제 편하게
어, 요거 빨, 빨랑 먹고. 아, 눕기 전에
하고 싶으니까 빨리 먹자.
먹으러 갑시다.
Good good.
음. 저.
미쳤다 미쳤다.
야, 이거는 보여줘야 되는데.
엄청 달겠어.
대박이네. 어머, 안 돼요.
안 돼, 자꾸 흘려, 자꾸 흘려.
맛있는 게 떨어져.
우리 이런 insert 컷을 몇 개를 찍어야 돼.
응.
우리가 그게 너무 없대.
아까 그 핑클 느낌으로다가 우리 말한 거?
닫힌, 어, 닫힌 느낌이라고 좀 열어서 찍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그거 했느냐라고 하셨으니까.
근데 이 생각은 절대 못할 수밖에 없었던 게 레미콘이 그렇게 다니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겠어.
다시.
오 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에 들어오는 분들은 통과입니다.
잘 자.
내일 일어나서 밥 먹읍시다.
내일도 맛있는 거 부탁할게.
응.
진짜 아직도 뜨거워.
엄마가 백수 있는 걸로 만들어서 엄마가.